오늘부터 저는 여러분들에게 3분 메시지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분 동안 성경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의 삶의 지혜와 지식을 배우고 익힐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하겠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하나님은 인격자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우리는 들을 귀가 있고 말할 입이 있습니다. 볼 눈이 있지요. 그와 같이 하나님은 인격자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또 우리의 말을 듣습니다. 기도는 바로 우리의 말을 하나님께 듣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듣는 시간입니다. 커뮤니케이션. 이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이 기도는 우리에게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는 시간을 또 기회를 줍니다. 기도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 가까이 갑니다. 이것은 마치 공간 이동이 되는 것과 같습니다. 내가 어디서 기도하든 상관없이 기도하는 순간에 바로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구하는 것이죠. 기도할 때 여러분들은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습니다. 기도할 때 여러분은 하나님의 품 안에 거하실 수 있습니다. 기도는 우리의 필요를 구할 수 있게 합니다. 우리가 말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지 않으십니다. 야고보는 말하기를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며 구하여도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에 너희에게 응답하지 않는다 그러셨어요. 우리가 잘못 구하지 않는 이상에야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듣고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할 때 여러분의 필요를 채웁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선교하고 복음 전하기 위해서는 기도 없이는 안 됩니다. 그래서 아리 토레이 박사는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담는 것이요, 그리고 기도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역이다 그랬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기도하십시오.